리아, 반가워. 게임하는 이모, 리하 이모라고 해.
오늘은 요즘 핫하고 핫한 카오스 던전에 대해 소소한 팁을 알려줄게. 카오스 던전의 보상이 업그레이드되고 운명의 편린이 드랍되면서 지겹고 피곤한 숙제처럼 느껴졌던 카던이 현 시점 로아 일 위 콘텐츠로 급부상, 모든 로아인들의 집착과 광기로 물들고 있어. 우리 모코코 친구들도 이 광기의 축제에서 잘 놀아봐야겠지? 그래서 이모가 카던을 편하고 빠르게 돌 수 있는 팁을 알려주고, 카던엔 어떤 직업이 특화되어 있는지, 과연 저레벨 barracks에서도 편린이 나오는지 알아보고 서포터 친구들을 위해 카던 스킬을 알려줄 거야. 그러니 끝까지 시청해줘. 그럼 시작해보자. 먼저 친구들이 반드시 클리어해야 되는 퀘스트가 있어. J를 눌러 퀘스트 창을 열어봐. 검색으로 들어가서 장비 변환이라고 검색해. 세트 장비 변환이란 퀘스트를 선택해서 반드시 클리어해줘. 퀘스트를 완료하면 이제 언제든지 때에 맞춰서 세트 장비를 무료로 변환할 수 있어. 장비 세트에 따라 부여되는 옵션이 달라. 그래서 직업에 맞는 세트를 선택하니까 내 클래스에 맞는 장비 세트를 검색해서 알아두도록 하자. 이모는 기본적으로 환각 세트를 입고 있는데 카던은 배신 세트를 입고 도는 게 가장 좋아. 이유는 이따가 보여줄게. P를 눌러서 캐릭터 정보창을 열고 캐릭터 발 아래 세트 장비 변환을 눌러줘. 그럼 오른쪽에 여러 세트 목록이 뜰 거야. 배신 세트를 선택, 변환하기를 눌러. 이미 입고 있는 장비는 목록에 없으니까 참고해. 배신 세트의 효과를 보면 에테르라는 것을 세 개 생성하고 초월 효과가 발동된대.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영상으로 보여줄게. 화면에 보면 노란색 구슬이 보일 거야. 정극 에테르 두 개, 낙뢰 에테르 한 개. 몹을 잡으면 이 에테르를 떨구는데 구슬 근처를 지나가면 먹어지고 이걸 먹으면 버프가 생기는 거야. 정극 에테르는 바닥에 원형 이펙트가 보이지? 이 원 안에 몹이 들어오면 몹에게 지속적인 데미지를 줘. 낙뢰 에테르는 하늘에서 낙뢰가 떨어지며 데미지를 입히고, 운석 에테르가 또 있는데 이건 그야말로 운석이 떨어지며 큰 한방 데미지를 주는 거야. 그리고 초월 효과가 발동되면 공격속도 사십 퍼센트 증가, 각성기 제외 스킬 쿨 타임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고 일정 시간마다 디버프가 제거되며 마나 및 아이덴티티 게이지가 백 퍼센트 회복돼. 그러니까 몹을 더 빨리 잡을 수 있겠지? 카던은 스피디한 사냥이 생명이니까 배신 세트가 찰떡인 거야. 특히 범위 스킬이 없는 클래스에게는 더욱 필요하겠지? 다음은 카던용 각인 효과를 알려줄게. Alt를 누르고 I를 눌러서 각인 효과 창을 열어봐. 여기서 우리는 선수 필승이란 각인을 채용할 거야. 슈모익을 적용한 친구들은 각인 지원 설정 탭을 누르고 딜러는 원한을 빼고 선수 필승을 선택하면 되고, 서포터는 전문이나 직업 각인을 빼고 선수 필승을 넣으면 돼. 슈모익 적용을 하지 않은 친구들은 P를 눌러 캐릭터 정보창을 열고 Alt 플러스 I를 눌러서 각인 효과 창을 연 다음 선수 필승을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한 번, 다음 Alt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 한 번. 이러면 선수 필승 각인이 적용된 거야. 아무런 지원 없이 각인 적용을 했다면 선수 필승의 레벨이 일 레벨일 거야. 여유가 된다면 거래소에서 보라색 선수 필승 각인서를 스무 개 구입해서 읽어도 좋아. 선수 필승은 카던의 쪼무레기 몹들에게 무조건 치명타 데미지를 줘. 치명타는 백육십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를 주니까 치적이 약한 친구들에게 좋겠지?
이렇게 카던용 각인도 알아봤어. 다음 친구들이 궁금한 건 카던용 스킬일 거야. 카던용 스킬이 왜 필요할까? 로스트아크의 몇몇 클래스들은 범위 공격에 약한 경우가 있어. 아까도 말했지만 카던은 스피디한 사냥이 생명이랬지? 저 많은 몹을 한두 마리씩만 잡는다면
우린 영원히 카던에 갇히고 말 거야.
그러니까 몹을 빨리 잡기 위해 레이드에 쓰긴 힘들어도 카던에는 딱 맞는 스킬을 세팅해서 쓰는 거야. 우리 친구들의 클래스에 맞는 카던 스킬은 유튜브를 찾아보자. 그런데 앞에서 알려준 카던 전용 세팅이 필요 없는 클래스들도 있어. 그 중에 카던에 특화된 찰떡 맞춤 클래스 이슬비 기상술사를 소개할게. 이슬비 기상술사는 날씨 스킬을 선택해서 사용하는데 이 스킬들이 거의 모두 범위 스킬이고 여우비라는 아이덴티티를 사용하면 배신 세트의 전극 효과처럼 범위 안에서 지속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 이 여우비 스킬이 이슬비 기상의 경우 지속시간이 이십사 초로 길기 때문에 카던 중앙에 세워만 놔도 순식간에 몹들을 녹여버릴 수 있어. 그만큼 편하고 자체 치적 세팅으로 선수 필승이 없어도 몹을 빨리 잡을 수 있어. 기상술사 자체가 손을 많이 타지 않고 테크닉적으로도 쉽고 이슬비의 경우 직업각인도 많이 저렴해져서 우리 모코코 친구들이 어떤 클래스를 더 키워볼까 고민이라면 예쁘고 귀엽고 쉽고 강력한 이슬비 기상술사를 추천해. 이모의 최애 캐릭이라 그런 건 아니야. 자, 다음은 드랍 아이템 사전 설정에 대해서 알려줄게. 우리 모코코 친구들은 뭔 말인가 싶을 거야. 카던을 돌면 여러 재련 재료와 아이템들이 드랍되지? 운명의 편린을 비롯해서 여러 아이템이 내 인벤토리에 쌓이는데 필요 없는 아이템들은 모두 분해를 해줘야 하거든. 근데 이게 매우 귀찮아. 그래서 이 노고를 단축시켜줄 수 있는 기능이 있어. 알파벳 I를 눌러 인벤토리를 열고 아래 분해 탭을 클릭해. 분해 탭 아래 자동 분해 탭을 클릭해. 그럼 창이 하나 뜨는데 영상 화면을 보고 똑같이 설정해줘. 설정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 이모는 이렇게 하는 게 편했어. 자, 분해 설정을 끝냈다면 보석 합성 설정을 할 거야. 인벤토리 아래 다이아몬드 모양을 클릭해. 자동 합성 설정을 누르고 티어는 삼 티어, 합성 목표 레벨은 오 레벨로 설정해줘. 이렇게 설정해두면 앞으로 보석들이 자동으로 합성되면서 인벤의 공간을 아낄 수가 있어. 다음은 tripod의 레벨을 올려주는 amulet 설정이야. Tripod의 레벨을 올려주면 스킬의 능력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amulet은 아주 중요해. Tripod 하단에 알림 설정을 눌러줘. 창이 열리면 본인이 사용하는 스킬을 클릭해봐. Tripod가 옆에 뜨고 사용하는 트포가 활성화되어 있지? 트포 밑에 삼각형 심볼이 있는데 클릭해봐. 자, 모두 체크해줬다면 아래 설정을 클릭해. Tripod 알림 설정 창이 열렸지? 표시 대상의 알림 설정 효과만 표시. 레벨은 모코코 친구들은 삼 레벨 이상을 해도 좋아. 전승 완료 효과 포함은 친구들이 amulet을 거래소에 팔고 싶으면 체크해두고 아니면 풀어. 저장은 꼭 누르고 레벨 설정을 할 때 낮은 레벨일수록 전승 성공 확률이 높아. 트포 알림 설정을 하고 나면 amulet에 트포 심볼이 찍혀 있을 거야. 심볼이 없는 amulet은 친구들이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모두 분해해주면 되는 거야. 설정에 맞는 트포를 얻었다면 대도시에서 tripod 전승사를 찾아.
트라이포드 엔피씨에게 말을 걸고 왼쪽에 amulet을 클릭하면 알림 설정해둔 트포가 보일 거야. 가운데 표시된 트포를 확인하고 원하는 레벨이 맞다면 전승을 눌러. 아마 쉽지 않을 거야. 성공 확률은 이 레벨 백, 삼 레벨 오십, 사 레벨 이십오, 오 레벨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사 레벨과 오 레벨이 전승이 너무 안 되니까 삼 레벨부터 전승하기도 해. 자, 마지막 설정은 주간 에포나 퀘스트야. 에포나 퀘스트는 다른 영상에서 한번 다룰 건데 일단 카던에 관한 것만 얘기할게. Alt J를 눌러서 에포나 창을 열어줘. 주간 의뢰를 클릭하고 카오스 던전 일 단계 이상 돌파를 수락하는데 세 개가 있지? 친구들이 원하는 보상을 주는 걸로 선택해. 주간 에포나 의뢰는 매주 잊지 말고 수행해줘. 어빌리티 스톤이나 명예의 파편, 돌파석, 실링 등을 얻을 수 있고 옆에 보면 주간 원정대 미션이라고 있어. 이걸 모두 채우면 에포나 증표를 주는데 이걸로 골드 상자를 얻을 수 있어. 이제 사전 설정은 모두 끝났어. 그러니 카던 돌아볼까? 이모가 알려준 대로 세팅을 했다면 카던은 이제 솔플로 도는 게 가장 쾌적할 거야. 왜냐면 한 번 도는데 드는 시간의 편차가 거의 없거든. 매칭을 돌려서 파티로 들어가면 파티원의 세팅에 따라 또는 클래스에 따라 빨리 끝날 수도 너무 늦게 끝날 수도 있어. 그리고 파티 인원수에 따라 난이도가 조절되기 때문에 파티원이 많을수록 몹의 체력과 데미지가 올라가.
응? 왜 죽어?
살짝 물약, 살짝 물약은 조금 더 빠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쯤에서 저렙에서도 과연 편린이 나올까? 편린은 파프니카 카던, 즉 아이템 레벨 천백에서부터 나온다고 되어 있어. 궁금해서 유기하고 짱 박아뒀던 천삼백칠십 슬레이어로 한번 돌아봤어. 휴식의 기운은 팔십 퍼센트까지 채웠고 휴식의 기운이 높을수록 확률이 높다니 기대해보자.
여기서 잠깐.
휴식 게이지란 우리 친구들이 매일 도는 카던을 하루 못 갔어. 그럼 휴식 게이지라는 게 차는데 하루 카던 이 회에 이십씩 차고 이 휴식 게이지가 많이 찰수록 드랍되는 아이템의 양이 많아져. 한마디로 못 간 만큼 보너스를 주겠다는 거지. 운명의 편린도 그 맥락으로 휴식 게이지가 높을수록 드랍률이 더 오른다고 되어 있어. 그럼 카던을 매일 돌리지 말고 휴식 게이지를 풀로 채워다니는 게 이득이냐고? 꼭 그렇지는 않아. 일일 숙제의 피로도를 낮춰주고 대신 보상을 해주는 개념이라 선택은 우리 친구들의 몫이야. 대신 본캐는 매일 돌리고 배럭에 휴게를 채워서 돌리는 경우가 많긴 해. 그럼 다시 돌아와서 휴게 팔십을 채운 저렙 구간에서 편린이 나올까? 이놈의 편린 아주 이모 마음을 들었다 놨다. 다음은 휴게 백에 천삼백팔십오 레벨 캐릭터도 가봤어. 자, 만약 키우다가 유기한 저렙 캐릭터가 있다면 지우지 말고 휴게 백 퍼센트 카던용 캐릭터로 돌려도 괜찮을 것 같아. 다음은 우리 서포터인 도화가 바드 친구들이 기다렸을 거야. 이모가 홀리나이트는 키우고 있지 않아서 준비를 못했으니까 이해해줘. 스킬 포인트가 모자르면 우선순위 스킬들을 먼저 십 레벨을 찍어주고 룬 같은 경우는 있는 것만 장착하면 돼.
서포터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배신 세트와 선수 필승 각인을 채용하고 카드도 알고 보면 세트를 모아서 카던용과 스토리용으로 채용해줘. 자, 이제 마지막으로 프리셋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줄 거야. 레이드용 장비와 스킬, 카오스 던전용 장비와 스킬 매번 하나하나 바꾸려면 귀찮잖아. 잘 보고 잘 따라해서 편하게 swap해보자. 통합 프리셋을 적용하기 전에 우선 각각 프리셋을 만들어줘야 해. P를 눌러서 장비창을 열고 일 번 장비 프리셋에 레이드용 장비를 장착해줘. 각인도 맞춰주고 때에 따라 액세서리와 스톤도 바꿔주기도 해. 다음 이 번 프리셋에 카던용 장비와 각인을 장착해줘. 필요하다면 삼 번 프리셋을 크리스탈로 열어서 피브이피나 가디언 토벌용으로 맞추기도 해. 스킬이 달라지기 때문에 보석도 따로 써줄 수 있는데 카던만을 위해서라면 추천하지 않아. 보석은 비싸니까. 다음 카드도 세팅을 해주는데 특히 서포터 친구들은 서포트용과 공격용을 따로 쓰자. Alt C를 눌러서 카드 보관함을 열어줘. 여기서도 똑같이 일 번과 이 번 프리셋에 필요한 카드 세트를 따로 설정해줘. 다음 K를 눌러서 스킬창을 열어주고 일 번에 레이드용 스킬, 이 번에 카던용 스킬을 저장해줘. 헷갈리지 않게 좌측 상단 연필 모양을 눌러서 이름을 바꿔줄 수 있어. 스킬만 바꾸지 말고 tripod와 룬도 같이 바꿔주고 저장해. 자, 여기까지 설정했으면 이제 통합 프리셋을 적용해보자. Alt E를 누르고 통합 프리셋 창을 열어줘. 여기서 레이드용, 카던용의 모든 세팅을 하면 되는 거야. 우리가 아까 스킬, 장비, 카드 모두 설정해놨지? 프리셋 일 번이 레이드용이라면 스킬 프리셋 옆에 화살표를 눌러서 레이드용 스킬을 선택해. 장비도 같은 방법으로 설정해주고 카드까지 설정해줬다면 맨 아래 펫을 선택해줘. 펫은 기능 외에 지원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내 능력치를 올려줘. 하지만 크리스탈로 활성화해야 하기 때문에 레이드를 하기 전까지는 안 해도 돼. 펫 효과에서는 우선적으로 신속 캐릭은 신속을, 특화 캐릭은 특화를 설정하기 때문에 여러 캐릭을 키우다 보면 맞는 펫을 데리고 다녀야 해서 프리셋 설정을 하는 거야. 하지만 레이드를 하기 전까지 우리 모코코 친구들은 원하는 펫을 설정하자. 카던용 프리셋도 똑같이 설정해주고 이름을 변경해줘. 그럼 이제 실전에서 사용해볼까? 여기서 이모가 꿀팁 하나 더 알려줄게. 프리셋을 바꾼다고 통합 프리셋 창을 열어서 또 거기서 일 번, 이 번 누르면 귀찮지? 그래서 우리는 편하게 단축키를 이용할 거야. 프리셋 일 번 컨트롤 A, preset 이 번 컨트롤 S, preset 삼 번 컨트롤 D, 순서대로 키보드 배열 A, S, D, F, G야. 그러니까 굳이 통합 프리셋 창을 열지 말고 바로 단축키를 눌러서 원하는 프리셋을 적용하도록 해. 자, 이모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야. 우리 모코코 친구들 이제 카던 신나게 돌아서 운명의 편린 많이 먹고 부자 되자.
오늘도 영상 봐줘서 고마워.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리바.